10월 8일 박근혜 대통령 인신감금 옥중투쟁 1288일째입니다. 10월 8일 전략회의를 시도당 위원장님 연석회의로 하겠습니다. 내일 한글날입니다. 한글날 우리 공화당에서는 4만 명 집회를 8곳에 집회 신고를 했습니다. 서울, 경기 수원, 그 다음에 충청, 대전, 구미, 대구, 울산, 창원, 부산 이렇게 신고를 했습니다. 역시나 좌파 독재 정권은 정치 코로나 방역을 핑계로 집회 금지 명령을 내리고 있습니다. 우리 공화당에서는 어제 집회 금지 가처분 신청을 했고 그 결과를 지켜보겠습니다. 현재로서는 세 곳에 대해서 구미, 울산, 대전 이 세 곳에 대해서 99명에 한해서 집회를 허가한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지금으로서는 수용할 수가 없습니다. 경찰 쪽에서 지속적으로 제가 어딜 가느냐 이렇게 묻는데, 광화문을 차벽으로 막으면은 우리 공화당은 대한민국은 넓습니다. 어디에서라도 집회를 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겠습니다. 광화문뿐만이 아니라 전국을 차벽으로 다 막아보라는 겁니다. 독재의 그러한 탄압에 우리 공화당은 굴종하지 않습니다. 오늘 끝까지 가처분 신청을 지켜보겠습니다. 내일 집회 어떤 식으로 할 건지 최종적인 결론은 내일 오전에 최종 결론을 내릴 생각입니다. 경찰이 8곳에 차벽을 치더라도 우리는 우리 나름대로의 길로 가겠습니다. 독재 정권이 말로가 멀지 않았다 이렇게 봅니다. 북한 괴뢰군에 의해서 736 무기로 20발 이상의 표적 당하듯이 우리 국민이 살해당하고 기름으로 불태워지고 바다에 시체가 유기됐습니다. 그 아들 되는 분이 절절하게 도대체 그 시간 대한민국이라는 나라가 무엇을 했는가 이런 글을 올렸습니다. 말로 문재인 씨는 립서비스로 이러쿵저러쿵 얘기를 합니다. 청와대에서는 아직 서류가 접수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답을 못 주고 있다. 결국은 종전선언이라는 것으로 그 답을 줬습니다. 문재인 씨는 어제도 한미 소사이어티 회의에서 화상회의에서 평화를 얘기했습니다. 종전선언이 미래로 나아가는 길이다. 이런 터무니없는 얘기를 합니다. 종전선언은 한반도의 적화로 나아가는 길입니다. 자유민주주의 체제 파괴자이면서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국가를 공산화하겠다는 그들의 속셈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결국 대한민국은 어디로 가겠습니까? 종전선언과 동시에 주한미군 철수, 주한미군 철수 이후에는 3시간 하면 한반도는 적화됩니다. 핵을 가지지 않는 대한민국이 핵을 가지고 있는 북한 괴뢰 정권과 싸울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한미동맹을 통한 굳건한 안보입니다. 그런 장치 없이 종전선언만 떠들고 있는 자는 소귀에 경읽기, 북한식 표현으로 삶은 소대가리한테 경읽기 하는 겁니다. 해도 해도 너무합니다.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할 생각은 하지 않고 또 흘러간 안보쇼를 하고 있는 문재인 정권을 보면은 구역질이 납니다. 국민들의 생각이 판단이 그렇게 가고 있는 거예요. 어제 국정감사 첫날 보면서 한심함을 넘어서 비참합니다. 우리 공화당이 국회로 진출했고 우리 공화당이 교섭단체를 했으면 이 국정감사가 이렇게 되겠습니까? 국정감사장에서 쇼하고 있는 국민의힘 의원들을 보면서 정말 비참함을 느낍니다.
경제계가 발칵 뒤집어졌습니다. 공정경제 3법이라는 노를 쓰고 있는데 공정경제 3법은 경제안법, 경제규제 3법입니다. 이 지금 기업들이 정말 죽지 못해서 살고 있는, 겨우겨우 대출로 연명하고 있는 기업들한테 이러한 경제규제 3법을 들이대면은 무너집니다. 기업이든 자영업이든 시장상이든 소상공인들 무너지면요, 회생이 거의 어렵습니다. 이제 일반 사람들은 아, 그거야 대기업들을 옥죄기 위한 거 아니냐 이렇게 보는데, 대기업들이 자기만 당합니까? 그 밑으로 중소기업, 하청업체 1차 밴드, 2차 밴드, 3차 밴드, 결국은 개인 기업까지 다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는 경제규제 3법 당장 철회해야 됩니다. 만약에 야당에서 이 경제규제 3법 막지 못하면은 그냥 국회를 문을 닫으세요. 지켜야 될 것을 지키지 못하고 막아야 될 것을 막지 못하면은 야당의 책무를 다 못하는 거 아닙니까? 김종인 씨 말로 떠들지 말고 5.18 묘소 가서 꿀 앉아서 울지 마시고 본인이 나서서 경제 악법 3법을 통과시키겠다고 얘기한 부분에 대해서 정말 국민들한테 기업인들한테 석고대죄해야 됩니다. 보수를 버리는 것이 아니라 대한민국 경제를 버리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문재인 정권 들어와서 젊은이들이 직격탄을 맞고 있습니다. 문재인의 거짓 촛불에 속아서 많은 젊은이들이 2030이 젊은이들이 문재인 지지했습니다. 결국 돌아오는 것은 뭡니까? 민주노총의 고용세습, 문재인식 정규직 인천공항공사, 문재인 말 한마디에 정규직이 왔다 갔다. 청년들의 기회박탈, 법무부 장관이란 자, 조국의 아빠 찬스와 추미애의 엄마 찬스, 한 번도 듣도 보지 못한 이러한 청년들에 대한 일자리 박탈, 기회 균등의 박탈은 내로남불 좌파 정권에서 보고 있는 겁니다. 이제 청년들이 깨달아야 됩니다. 여러분들의 미래를 누가 지켜줄 것인가? 여러분들의 일자리를 누가 만들어줄 것인가? 청년은 기성세대보다는 좀 더 정의로워야 되고 기성세대보다는 좀 더 진실에 눈을 떠야 됩니다. 대한민국의 청년들께 다시 말씀드립니다. 진실되고 정의로운 청년으로 대한민국을 걱정하는 그러한 입장으로 돌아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공화당은 청년분들을 환영합니다. 전국에서 지금 우파 청년 물결이 일고 있습니다. 우파 청년들이 이제는 무엇이 불의고 무엇이 불공정하고 무엇이 불균형적인가를 깨닫고 대한민국의 청년답게 그 길로 나아가기를 바랍니다. 특히 가관인 것은 문재인 정권 돌아서 수시 사회균형 전형이라는 게 있습니다. 여기에 민주화 유공자라는 명분으로 18명이 합격했습니다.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청년들은 이런 부분에 분노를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의 기회가 검증도 되지 않은 민주화 전형을 통해서 18명이 연세대학교에서 입학을 했다. 전국적으로 파악을 지금 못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지난 추석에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지키기 위해서 피 흘렸던 국립묘지, 전국의 국립묘지는 다 문을 닫았습니다. 그분들의 자녀분들의 전형이 더 우선이지 않습니까? 이 부분 국감장에서 전국의 민주화 운동 관여, 기여, 입학이 얼마나 되는지 밝혀주기를 바랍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한국에서 트럼프 대통령의 코로나에 대해서 이러쿵저러쿵 말이 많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건강 이상은 없습니다. 우리 공화당은 미국의 공화당 트럼프 정부의 정책과 결을 같이 합니다. 자유민주주의 체제 블록, 반공, 반중국 이러한 정책들을 우리는 같이 하기 때문에 트럼프 대통령이 재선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민주당 정권이 들어오게 되면은 한반도의 전반적인 정책이 변화 있을 가능성이 대단히 높습니다. 그것은 우리 대한민국의 생존과 직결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공화당과 정책 전략적 궤를 같이 하고 있는 트럼프 대통령이 재선되기를 바라고, 천만 인도자 석방본부 주최 주관으로 트럼프 대통령 지원 후원 릴레이가 시작됩니다. 이제 날짜가 얼마 없기 때문에 자유우파 국민들, 우리 공화당 동지들이 트럼프 대통령 후원 릴레이에 적극 참여해 주시기를 바랍니다.